안녕하세요. 태린이아빠입니다. 제 채널은 태린이아빠 주식투자 서브 채널로서 해외 주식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채널입니다. 주로 미국 주식 투자 이야기를 많이 할 것이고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이제 한국에서는 금투세가 아직 폐지가 되진 않았는데, 일단 연말까지는 어쨌든 미국 시장을 투자하기보다는 한국 시장이 좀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금투세나 이런 것들을 폐지하게 되면 결국 한 번의 어떤 연말까지의 랠리가 국, 국내 시장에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내년에는 이제 미국 시장을 조금씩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짤까 그걸 계속 고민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내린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 영상에서 나오는 그, 그 코드들이 있어요. 그 구글 코랩에서 돌리는 이 프로그램 코드는 제가 기존의 채널이 미국 주식 채널이 아니고 한국 주식 등이나 이런 주식 등에 대한 채널이 있어요. 그 채널에서 눈꽃빙수 회원으로 가입하시면은 이 메모장에다가 메모장 그냥 드리거든요. 메모장 제가 드려가지고 그 메모장 안에 이 코드가 있으니까 그 코드를 필요하신 분들은 기존의 그 태린이아빠 주식 채널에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disclaimer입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지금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렸냐면, 결국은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는 한 가지 전략으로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면 반드시 이제 한 번쯤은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의도의 유명한 자산운용사는 멀티 매니저 시스템을 도입을 해요. 그래서 전략들을 이제 나눠서 하죠. 그러면은 코어로 어떤 전략을 가져갈 것이냐, 그리고 성과를 좀 알파를 창출하기 위해서 또는 고베타 전략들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데, 결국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은 코어로 투자 자산 배분 전략 중에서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을 쓰고, 나머지는 종목에 대한 가속화 모멘텀, 그리고 어 장기 투자는 이제 뭐 종목군들에 대해서 리서치를 하고 어떤 것들을 장기 투자해서 끌고 가는 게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계속 해외 기업들에 대한 내용을 찾아가지고 챗지피티한테 던져가지고 이제 학습, 저도 이제 공부를 하는 단계이긴 하죠. 그럼 이제 보게 되면 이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제가 여기 이제 교보증권에서 보고서가 쓴 게 있고, 실제로 미국에 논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논문을 찾아가지고, 저는 논문 던져가지고 야 이거 논문 읽고 야후 파이낸스로 코드 짜달라고 하면은 지가 알아서 쫙 짜줍니다. 그렇게 이제 만든 게 이게 이건데, 이게 월 단위 rebalancing이 아니고 거의 매일 rebalancing이에요. 그래서 이게 수익률이 좀 높게 나온 건데, 시장에서 이제 기대하는 거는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연평균 수익률에 낮은 엠디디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 코드를 짜서 미국 시장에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이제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이 있고, 이게 이제 로직이 어떻게 되냐면 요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위험자산이 있고요, 안전자산이 있어요. 그럼 어떨 때는 위험자산을 투자하고 어떨 때는 안전자산을 투자를 할 거냐. 이 개념에서 위험자산은, 위험자산을 투자할 때는 이 카나리아 자산이라고 해서 이 자산이 문제가 팁이, 팁이라고 하는 자산이 어, 모멘텀이 안 좋을 때, 그러니까 카나리아 자산이 어, 모멘텀이 양수가 아니면 이게 양수일 때, 팁이라고 하는 게 수익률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양수일 때는 공격, 음수일 때는 수비만 해라, 이런 개념이에요. 이것도 이제 비에이에이도 비슷한 그런 건데, 이거는 너무 이제 ticker가 많으니까 어쩔 수 없는 종목에 대한 회전율이 많아지는 거고, 이 에이치에이에이가 상대적으로 간소하게, 그래서 포트폴리오로 활용하기도 쉽고 이 수수료도 좀 덜 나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카나리아 자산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 이 카나리아라고 해서 시그널이 이제 공격이냐 수비냐 이런 것들을 볼 때 오히려 이제 공격 포지셔닝이 좀 더 길게 유지되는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이 좀 나아 보이는 것 같고, 이걸 이제 쓰려고 하는 게 보통의 자산 배분 전략들이 채권으로 도망가다 보니까 그 채권으로 도망갔을 때 이 금리가 상승하는 구간에 채권이 박살나다 보니 자산 배분, 일반적인 자산 배분 전략들이 다 깨져버려요. 동적 자산이든 레이달리오의 올해도 포트폴리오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새로운 걸 생각을 하게 됐고, 결국 이제 위험한 시그널에 어떻게 이제 우리가 도망을 갈 거냐, 이런 이제 고민들을 시장에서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을 쓰게 되면 이 위험자산 시기에, 위험자산 시기에 그 안전자산, 단기 채권이나 이런 것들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에서 삼 개월 정도의 단기 이티에프로, 미국 이티에프로 도망가 버리니까 이런 구간들에 가만히 이제 버텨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팁 신호가 긍정적이니까 다음 자산에 투자해라. 지금 최근에 미국 시장에서 이 리얼 에스테이트, 그러니까 부동산 관련된 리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러셀 이천, 그 다음에 emerging, 이렇게 이제 투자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거를 활용하게 되면 우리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지금은 위험 자산을 투자할 때인지 아닌지를 또 체크를 할 수가 있는, 어, 주식을 이제 할 만한 시장이냐 아니냐에 대한 구분, 그리고 내가 미국 주식을 투자한다면 어떤 것들을 이티에프로 코어로 깔고 갈까 할 때 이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을 좀 쓰고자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어, 여기 이제 보게 되면 이거를 또 한국형으로 만들었어요. 이걸 왜 한국형으로 만들었냐면, 이제 아이알피를 쓰거나 또는 아이에스에이를 하게 되면은 한국에 상장되어 있는 해외 이티에프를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제 한국에서 공격 자산이랑 이제 수비 자산을 만들었는데, 예, 조금 다르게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수비자산을 쓸 때, 아니, 코드가 많아가지고 수비자산을 쓸 때 이제 보통은 공격자산을 쓸 때 공격자산은 이제 이런 것들로 쓰고, 이제 수비자산을 쓸 때 여러 가지 이제 수비자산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그 문제가 생기면 팁이라고 하는 게 이제 카나리아 자산 그대로 이제 물가 연동채를 쓰는데, 이게 문제가 되면은 어 이제 팁에 대해서 두 개 정도 안전자산을 두 개를 골라라. 상위 두 개를 고르는데 그 상위 두 개가 이제 코세프 단기자금 모멘텀보다 세면은 그거와 이거를 섞어서 이제 플레이하고, 그거 두 개를 플레이하고, 그렇지 않으면 요거 이제 코세프랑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이제 사라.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인 어떤 에이치에이에이에서 위험하지 않고 안전할 때 조금 더 이제 공격적인 어떤, 그러니까 안전할 때 조금 더 공격적인 자산을 섞어서 보는 거죠. 왜냐하면 일반적인 채권을 투자했을 때 망가질 수도 있는데 그것도 이제 모멘텀을 이제 따져가지고 플레이 해보자. 그래서 일반적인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이 아니고 이것도 이제 그 안전자산일 때 안전자산 후보군을 좀 두고 이제 이걸 가지고 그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저는 이제 한 세 개를 골라서 하는 전략으로 좀 바꿔봤어요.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최근에는 계속 이제 비일이 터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바꿔서 수익률을 조금 더 극대화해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약간 어찌 보면 에이치에이에이랑 정통적인 에이치에이에이는 아니고 약간 뭐랄까 에이치에이에이와 여기 보게 되면은 비에이에이가 약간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의 전략을 어, 추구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카나리아 자산 자체를 팁으로만 설정을 한 거고, 비에이에이는 카나리아 자산을 이제 네 개로 이제 본 건데, 저는 이제 이 팁이라고 하는 카나리아 자산 그대로 쓰면서, 왜냐면 이게 좀 더 이제 안정적으로 공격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 너무 이제 회전이 높으니까 일반적인 카나리아 자산을 팁으로 쓰고 수비 자산을 조금 더 다채롭게, 수비 형태를 조금 더 다채롭게 가져가는 그런 전략으로 약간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모멘텀 전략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그 에이치에이에이 로테이션 되는 거를 여기 다운받아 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서 코드 짜달라고 하면 여러 번 짜줍니다. 기본적인 코드를. 그래서 구글 코랩에다가 집어넣고 돌려버리고, 이거 돌려버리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가속화 모멘텀 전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가속화 모멘텀은 지금 시장에서 이제 가속적으로 좀 센 것들을 찾기 위한 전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것도 이제 지금 현재 어 만들려고 하고 있, 만들어 놨는데 구글 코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걸 열어가지고 여기에 open Colab을 하면 저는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것들 중에서 어 제가 지금 있는 게 구글 드라이브에 있구나. 구글 드라이브에서 보니까 가속화 모멘텀 여기 있다. 그러니까 코스피 그 뭐냐 백 개에 대한 가속화 모멘텀도 있고, 아, 나스닥 백에 대한 가속화 모멘텀도 있고, 이것도 이제 가속화 모멘텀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가속화 모멘텀이 이제 점수가 낮은 게 좋은 거거든요. 마이너스 일, 그 마이너스 일로 그게 좋은 거라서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가속화 모멘텀 점수가 지금 이제 긍정적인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이제 종목군들을 이제 그 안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골라내는 작업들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에서도 이제 가속화 모멘텀을 했어요. 왜냐하면 점수를 최근에 점수를 마이너스로 주고 가중치를 줄 때, 어, 그 최근에 있는 점수를 플러스로 주고 멀리 있는 점수를 마이너스로 줘서 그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점수가 나-, 많이 낮은 거일수록 이백사십 일 과거 대비해서 모멘텀이 이제, 이제 살아있는 거니까, 그래서 최근 모멘텀은 점수를 이제 박하게 줬다, 뭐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가 이제 저한테는 좋은 점수인데, 요걸 기준으로 해서 뽑았을 때 에스앤피 오백은 한 삼백 종목 뽑는 걸로 이제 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뽑아가지고 지금 최근에 뭐 브이에스티 이런 것도 이제 샌드 엔비디아나 이런 종목군들을 먼저 살펴보고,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이제 알파를 창출하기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좀 장기 투자해도 될 것 같다, 워렌 버핏이나 이런 것들, 이런 이제 구루들이 들고 있는 것들 중에서 어 이건 좀 장기 투자해도 될 것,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또 이십오 퍼센트 투자하는, 이걸 통해서 제 포트폴리오에 코어 전략 깔고, 그 다음에 위성 전략 두 개로 가속화 모멘텀 하나랑 제가 이제 골라서 장기 투자하는 거 하나. 이 가속화 모멘텀은 가속화가 되고 있는 종목군 내에서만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르는 그런 전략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가 남들이, 남들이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야 이제, 아, 나도 그 내 포트폴리오를 멀티, 멀티로 좀 깔아서 멀티 전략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일 전략으로 장기 투자만 하는 전략만 잔뜩, 잔뜩 넣어, 넣어버리면 반드시 그 전략 자체가 통하지 않는 장이 와서, 어, 시장이 그 모멘텀 전략이나 뭐 이런 전략들을 섞지, 섞어야 되는데, 하나의 투자 전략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짜게 되면 그 내 포트폴리오가 깨지는 경우를 제가 많이 경험해서 항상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는 게 좋더라. 전략을 다변화해가지고 포트에 녹이는 게 좋더라. 저는 이제 그게 그 진리의 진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뭐 그냥 여기 이제 맞춰가지고 에이치에이엘, 일단 에이치에이엘은 이제 최종적으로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어, 가속화 모멘텀과 장기 투자 이런 것들을 섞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뭐 코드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나도 구글 코랩에 좀 돌릴 수 있게 코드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다 그, 그 기존에 있는 태린이아빠 주식 채널, 주식 투자 채널에 그 눈꽃빙수 회원이신 분들은 제가 다 드려놨으니까 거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 챗지피티 유료로 쓰셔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이제 주고 코드 짜달라고 하면은 짜줍니다. 거기다 구글 코랩에다가 집어넣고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단순 투자하지 말고 이렇게 좀 전략을 다변화해 보는데, 제가 보니까 코어 전략으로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이 제일 매력적이다. 그래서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그 기타 전략으로 장기 투자에 우리가 뭐 고르는 거니까 가속화 모멘텀이라고 하는 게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물론 이제 에이치에이에이 전략 오십, 장기 투자 오십 이렇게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제가 종목을 고르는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항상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 전략들에서 종목을 뽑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이건 이제 이티에프잖아요. 근데 가속화 모멘텀은 이 모멘텀이 센 것들 중에서 이제 고르는 거니까 어, 확 좀 덜 틀릴 것 같고, 장기 투자는 이제 괜히 또 제가 제 입맛에 맞는 것만 고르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거랑 시장이 좋아하는 거랑 좀 미스매치가 나는 기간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간들을 고려해서 이렇게 이제 장기 투자는 어, 내가 고르는 건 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이제, 어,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그래도 그 어느 정도 멀티 전략을 바탕으로 해외 주식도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